이 부적도 너무 믿지 마. 저 귀신 절대 못 눌러. 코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코비엣TV 구독자 떡보님의 제보 사연입니다. 그럼 이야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독실한 기독교 신자고 저희 집안은 독실한 불교 집안이에요. 기독교라고 하면 보통 귀신이나 미신 같은 거 잘 안 믿잖아요. 하지만 이 친구는 어릴 때부터 30년이나 된 친구라 저를 정말 많이 믿어줬습니다. 평소에 제가 워낙 촉이 좋고 발달돼 있다 보니까 뭔가 안 좋은 기운이 있다 이러면 그 친구한테 이야기도 종종 해주고 그랬어요. 사건은 2019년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친구네는 네 식구인데 이 가족이 경기도 성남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하는 날 자기네 집에 한번 와줄 수 있겠냐고, 분위기나 기운 같은 거 이런 걸 전체적으로 한번 봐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려운 부탁 아니니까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사 당일 이삿짐 나르는 것도 좀 도와줄 겸 해서 친구네 집으로 일찍 찾아갔습니다. 그 집은 3층짜리 단독 빌라였고 친구네 집은 2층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네 집 들어가는 현관 바로 옆에 창고 형태로 된 조그만한 방이 하나 있었는데요. 원래 사람이 거주하던 곳인데 집주인이 통째로 월세를 내놓았던 거예요. 친구한테는 10만 원만 더 보태서 그 방까지 함께 써라 하니까 친구는 신이 났죠. 아무래도 애들도 아직 어리고 짐도 많고 하니깐요. 게다가 방은 한 칸짜리인데 부엌도 있다 보니까 친구도 혹해서 계약을 한 거죠. 아무튼 그날 제가 이삿짐을 날라주다가 그 작은 방에 혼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거기 분위기가 한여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오싹한 정도를 넘어서 아주 차가운 냉기가 바닥에서부터 온 방안을 감싸고 있는 거예요. 거의 뭐랄까? 냉장고 문 열면 딱 느껴진 한기 있죠. 거의 그 정도의 한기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물었습니다.
야, 너 여기서 잘 건 아니지? 어, 잠은 안방에서 자야지. 여기 냉기가 너무 심하니까 그냥 창고로만 써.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짐 정리를 다 해서 밖에 나가려는데 뭔가 벽 쪽에서 낯선 시선 같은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시선이라는 게 좀 그런 게 있어요. 뭐랄까? 어린 영가의 시선이랑 그 나이 든 영가의 그 시선이 느낌이 좀 다릅니다. 그런데 이 방에서는 나이 드신 분이 쳐다보는 시선 같은 게 이 뒤통수 쪽으로 쫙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싶어서 이렇게 벽 쪽을 살펴보다가 이 위쪽 벽을 바라봤거든요. 근데 옛날 집 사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다락방은 아니고 조그만 광이라고 하죠. 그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친구한테 저거 한번 열어본 적 있냐 물어보니까 자기는 신경도 안 썼대요. 어차피 창고로 쓸 방이고 저것도 그냥 창고로 쓰면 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키가 작으니까 의자 가지고 와서 저거 한번 열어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광 문을 열었는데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너무나 충격적인데 그 안에 뭐가 있었는 줄 아세요? 다른 것도 아니고 유골함이 있는 거예요. 유골함하고 웬 할머니의 사진? 그리고 상복이 접혀져 있었는데 저랑 친구 와이프랑 너무 놀라서 그냥 뒤로 넘어갈 뻔했습니다. 저는 이게 도대체 여기 왜 있으며 너 집 얻을 때 여기 한 번도 확인 안 해봤냐 이렇게 물었더니 자기는 그 위에 이런 게 있을 거라고 전혀 생각조차 못 해봤고 열어볼 생각도 안 했대요. 그때는 그게 눈에 띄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이대로 그냥 끝낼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여기서 사셨던 분한테 연락을 해라. 네가 함부로 버릴 수도 처리할 수도 없는 거니까 부동산 통해서 집 구했으면 부동산에 연락을 하든 아니면 집주인한테 연락을 하든 그 전에 살던 사람이랑 연락을 해라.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다음날 친구가 바로 부동산 업자랑 집주인한테 연락을 했는데 그 전 세입자랑 연락이 전혀 닿질 않는 거예요. 전화도 문자도 아예 안 되더랍니다.
그러다 보니 이 유골함을 지금 당장 어떻게 처리할 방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저 이모가 무당이니까 제가 이모한테 도움을 청해보겠다고 했어요. 친구한테는 일반인이 함부로 처리해서도 만져서도 안 되니까 그건 일단 그대로 두고 이 방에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문 잠궈놓고 우리 이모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다고 이모가 또 바로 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토요일 날 오기로 하고 친구는 2, 3일 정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얘가 보통 아침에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면 한 11시쯤 되는데 와이프는 애들을 보다가 친구가 늦으면 먼저 자곤 합니다. 근데 퇴근하고 돌아올 때면 빈방에서 자꾸 그릇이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린대요. 설거지하는 소리요. 이게 1, 2분 간격으로 매일 밤마다 들렸답니다. 그래서 얘는 기독교 신자니까 문 앞에 십자가도 갖다 놓고 성경책도 가져다 놓고 또 손잡이에 목걸이 같은 것도 걸어놨는데 그런 게 전혀 먹힐 일은 아니었죠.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이모랑 함께 그 집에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이모가 그 유골함을 거두어는 주셨어요. 하지만 이모가 말씀하시길, 여기 할머니 영가가 있는 건 맞는데 이 할머니 너무 화가 나 있어. 생각해봐. 자기 자식도 안 걷어줬는데. 이러시면서 무당인 이모조차도 이 할머니를 도저히 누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곤 이사가는 것 말고는 아무 방법이 없다. 여기에 계속 살면 분명히 화를 입을 상황밖에 안 된다. 더 큰 일은 계속해서 벌어질 거니까 이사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사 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바로 나갈 수도 없고 또 그걸 바로 받아줄 집주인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이모가 부적을 써서 문에 붙여주고 비방을 해줬지만 이렇게 하더라도 이게 먹힐 것 같은 생각은 전혀 안 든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게 상황이 상황인 만큼 일단은 두고 보자고 했죠. 그리고 그날 이후 서로 각자의 생활에 바빠 있다가 한 2달 만인가? 문득 생각이 나서 친구한테 연락을 했어요. 그렇게 전화를 해서는 안부를 묻는 게 아니라 대뜸 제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야, 너 돈 필요하지?
그랬더니 얘가 전화는 받아놓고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야, 너 돈 필요하잖아. 사실대로 말해. 이렇게 되물으니까 그제서야 자기가 한 달 넘게 고민을 했대요. 이걸 말할까 말까 하고요. 그래서 똑바로 말해봐. 뭔데? 하고 물었더니 자기 도저히 이 집에서 못 살겠다는 겁니다. 매일 밤 달그락거리는 소리도 소리지만 이게 뭔가 악영향이 와이프와 가족들 전체한테 오는 것 같대요. 애들 성격도 그렇고 부부간에도 이간질 시키는 것처럼 계속해서 사소하게 막 싸움이 나더래요. 정말 그 두 달 사이에 너무나 화목했던 가정이 화목이 확 무너졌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사를 결심하고 나서 그나마도 모아뒀던 돈을 아주 가까운 지인한테 사기를 당했대요. 한 3천만 원가량을요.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또 와이프는 갑작스럽게 암이 발병을 했답니다. 이 모든 게 다 두 달 안에 일어난 일이에요. 저는 친구한테 너가 필요한 만큼 다 빌려주겠다. 근데 너 이사 갈 곳은 있냐? 하고 물어보니까 당연히 없죠. 그래서 저는 종교를 배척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너가 믿는 신한테 도움을 구할 때다. 그러니까 목사님한테 가서 조언을 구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결국 친구는 목사님한테 조언을 구하고 도움을 받았는데 그 교회 건물에 있는 주거용 방이 하나 있었나 봐요. 거기를 선뜻 목사님께서 내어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목사님을 한번 뵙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제 친구 좀 많이 도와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거처를 옮기고 나서 친구 와이프는 건강을 많이 되찾았고 가족도 다시 화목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이 사연 같은 경우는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처음 전화 인터뷰했을 때 구독자 떡보님께서 전화로 이야기해 주신 내용이었고요. 제 목소리로 듣고 싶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다시 한번 재촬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전화 인터뷰로 떡보님 목소리로 듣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뜨는 리스트 눌러가지고 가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러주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 좋은 아침, 점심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뭐 먹었어? 뭐 먹었어?